우주에서 가장 총명한 학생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이라고 하는 걸 이해를 하면서 초점을 어디에다 맞출 거냐면 우주론에 이렇게 한번 맞춰서 생각을 해볼 거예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우주론이라고 하는 거는 현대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론을 뜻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도대체 무엇을 한다라고 하는 큰 입장에서 학습 목표를 이해를 했을 거예요. 그럼 제가 잠깐 여러분들이 학습 목표를 잘 이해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세부적으로 도대체 무엇을 설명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잠깐만 부연 설명을 할게요. 첫 번째, 먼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 거냐면 우리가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틀림없이 아인슈타인이 일반 상대성 이론을 만들게 되었던 동기가 있을 거잖아요. 계기가 있을 거예요. 그 계기에 대해서 첫 번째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그 계기는 틀림없이 누구하고 관련이 되어져 있을까요? 그렇죠. 아인슈타인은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에 대해서 생각하기 시작을 했고, 이 만유인력 법칙이 본인의 특수상대성 이론하고 잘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모순점을 수정하려고 해서 본인의 중력장 이론인 여기 있는 일반 상대성 이론을 이렇게 만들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뉴턴과 아인슈타인의 생각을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를 할 때 아인슈타인은 술술술술 문제를 다 해결해 나갔을까요? 그렇지가 않을 거예요. 틀림없이 뉴턴이라고 하는 대천재의 생각을 우리가 완전히 개혁을 시키려고 시도를 한 거잖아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아인슈타인은 상당히 고민에 빠졌을 거예요. 그렇죠? 바로 그 고민을 돌파했던 중요한 등가 원리가 있어요. 이걸 두 번째로 설명을 할 거예요. 이 등가 원리는 어떤 거였냐면 중력과 가속도가 같다라고 하는 개념인 거예요. 그리고 본인은 나중에 다시 회고를 할 때 바로 이 생각이 본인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정말로 기뻤던 순간이 있었어요. 그 등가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에는 일반 상대성 이론이 대중한테 엄청나게 인지도를 가지면서 인기가 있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그건 누구의 실험 때문에 그랬냐면 영국에 있는 천체 물리학자였던 아서 에딩턴의 실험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아서 에딩턴의 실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전반적인 구조를 이해를 한 다음에 우리는 본격적으로 여기 있는 일반 상대성 이론, 다시 말해서 중력장 방정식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묘한 현상이 벌어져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여기에서 아인슈타인은 어떤 식으로 우주를 생각을 했을까요? 자기가 중력장 방정식이라고 하는 걸 완성을 한 다음에, 그렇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우주는 크게 봤을 때 정적인 우주도 있고 동적인 우주도 있어요. 그런데 아인슈타인은 정적인 우주론 쪽에 우주론자에 더 가까웠어요. 그래서 본인의 중력장 방정식을 만들어 놓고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주가 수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수축하지를 못하게 우주 상수라고 하는 걸 도입을 해요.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알고 있는 얘기일 거예요. 그래 놓고 혼자 만족을 하고 있었는데 러시아의 프리드만과 벨기에의 르메르트가 그렇지가 않고 우주는 팽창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또는 팽창했다 수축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동적 우주론을 제창을 해요. 물론 아인슈타인은 여기에 대해서 처음에 상당히 불만을 가지고 있었어요. 바로 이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논해볼 거예요. 그러면 그 해결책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그렇죠. 항상 실험에서 나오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실험을 성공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여러분들한테 벌써 여러 번 소개되어 있던 그분이 바로 허블이에요. 허블. 그래서 우리는 허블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이 허블이 적색 편의를 이용을 해서 어떤 걸 증명을 했냐면 우리가 우주가 팽창한다라고 하는 우주 팽창론을 제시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봤을 때 몇 가지 얘기가 나왔죠? 동적 우주론, 그리고 또 하나 우주가 팽창한다. 그러면 이건 결국에는 어떤 개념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바로 우주의 빅뱅이라고 하는 대폭발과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빅뱅이라고 하는 대폭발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 물론 여기를 전반적으로 설명하겠다는 건 아니고 빅뱅이라고 하는 대폭발과 연결돼 있고, 그러면 이 빅뱅이라고 하는 대폭발에 했다라고 하는 거를 실험적으로 증명한 게 어떤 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게 바로 우주 배경 복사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주 배경 복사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럼 하나 아쉬운 게 있을 거예요. 그럼 아인슈타인은 본인이 일반 상대성 이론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 놓고 실제적으로 보면은 정적 우주론을 주장을 하다가 지금 현대 우주론에서는 완전히 망했을까요? 그렇지가 않아요. 우주 상수라고 하는 아인슈타인의 일생일대 최고의 실수라고 표현을 했던 그 우주 상수가 다시 요즘은 재조명을 받고 있어요. 어떤 입장하고 같이 재조명을 받아요? 그렇죠. 지금 현대 물리학에서 입장에서 보면은 아인슈타인이 처음에 만들었다가 정적 우주론을 위해서 만들었다가 나중에 아이고 이게 아니라 우주가 팽창한다라고 하는 그 실험적 증명 때문에 이건 내 최고의 실수예요 라고 말했던 그 우주 상수를 폐기를 했거든요. 근데 요즘 이게 암흑에너지라고 하는 거하고 서로 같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바로 이 이론이 있어요. 바로 이 이론, 그거를 람다 CDM 이론이라고 해요. 바로 이 이론을 우리가 간략하게만 한번 이렇게 확인들을 해볼 거예요. 이러면서 이번 시간에 주제거리에 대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도대체 무엇을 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잘 이해를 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나름대로 도대체 무엇을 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인슈타인은 일반 상대성을 공부를 하면서 도대체 어떤 주제거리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생각을 해야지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 다시 한번 정리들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지금부터 한번 해보세요. 해봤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좀 전에 설명을 했듯이 우리가 첫 번째 주제인 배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배경을 이렇게 알아보면은 이쪽은 아이작 뉴턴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전에도 설명을 했지만 이쪽도 1666년도에 기적의 해를 만들고 이쪽도 1905년도에 기적의 해라고 하는 걸 만들었어요. 자, 그렇죠? 그리고 시대적 배경도 비슷했어요. 둘이가 비슷한 나이에 비슷한 과정을 겪어요. 이쪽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 1906년보다 한 해 적은 1665년도에 대학교를 졸업을 해요. 대학교를 캠브리지를 졸업하고 있는데 그때 어떻게 됐다고요? 그렇죠. 그때 막 유럽에 흑사병이 돌아요. 흑사병이 돌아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혼자 사색에 빠져 있을 때예요. 이렇게 빠져 있을 때 가장 중요했던 어떤 걸 찾아내요? 그렇죠. 인류 역사의 문명을 근대 세계에서 그러니까 중세 유럽의 세상에서 근대 과학을 완전히 틀을 갖추게 되는 만유인력 법칙이라고 하는 거를 이때 생각을 해내요. 거기 주요 아이디어를. 그리고 이쪽 아인슈타인은 어떻게 돼요? 아인슈타인도 대학교를 졸업을 했어요. 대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었냐면 그때 지도 교수님들한테, 거기에는 아인슈타인을 담당했던 교수님들한테, 그러니까 학교 교수님들이 이겠죠? 학교 교수님들한테 약간 불성실한 학생으로 이렇게 찍혔어요. 찍혀가지고 취업을 못하고 있었어요. 추천서를 못 받아서 취업을 못하고 있었는데 그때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의 아버지가 특허청을 소개시켜서 이렇게 특허청을 다니고 있을 때예요. 바로 이랬을 때 아인슈타인은 어떻게 하냐면 특허청에서 일하면서 밤새도록 생각을 해서 인류 역사를 바꿀 수 있는 네 가지 논문을 발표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제 그 주제거리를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이 기적에서 특수상대성 이론을 만들었잖아요. 바로 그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이제 우리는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 이렇게 개념을 확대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둘이 생각이 여기에서 일반 상대성으로 가기 위한 중요한 핵심적인 사고관념이 서로 차이점을 보여요. 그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그게 어떤 거냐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에요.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뉴턴은 프린키피아를 통해서 만유인력 법칙이라고 하는 걸 발표를 해요. 만유인력 법칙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돼 있냐면 제일 중요한 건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힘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질량의 곱에 비례를 해요. 그리고 여기 G라고 하는 거는 여기 등호를 만들기 위해서 우주 보편상수라고 하는 개념을 이렇게 도입을 해요. 자, 근데 아인슈타인은 여기에서 어떤 걸 발표를 했냐면 특수상대성 이론이라고 하는 걸 발표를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와 특수상대성 이론을 공부를 할 때 두 가지 가설이 있었다고 했었어요. 그렇죠? 어떤 가정을 해놓고 이 문제를 특수상대성 이론을 전개를 했냐면 첫 번째 썼던 그 원리라고 하는 거는 갈릴레이의 상대성 원리였던 거죠. 갈릴레이의 상대성 원리를 도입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광속도 불변의 원리라고 하는 걸 도입을 했다고 했어요. 광속도 불변의 원리라고 하는 건 어떤 개념이었었어요? 빛속도는 관찰자의 운동에 무관하게 항상 일정하다라고 하는 이 개념이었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둘 사이에 모순이 보여요? 여러분들은 먼저 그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둘 사이에 모순이 보여요? 여기는 뉴턴의 여기는 만유인력 법칙하고 여기는 그 아인슈타인의 광속도 불변의 법칙, 불변의 원리라고 하는 여기 사이에 모순이라고 하는 게 느껴져요?
느껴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느껴지면은 여러분들이 감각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여기서 어떤 모순이 있을 수밖에 없냐면 요 만유인력 법칙을 보게 되면은 여기에는 시간이라는 텀이 없어요. 시간이라고 하는 텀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아인슈타인 불만은 그거였었어요. 두 물체 사이에 힘이 M1, M2가 만약에 지구하고 태양이라고 하던 또는 지구하고 달이라고 하던 어쨌든지 간에 두 물체 사이에 힘이 전달을 할 때 즉각적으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즉각적으로 이걸 즉각적인 원격작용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렇게 그냥 어떤 시간이 걸리지 않고 곧바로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인슈타인은 여기에 왜 불만을 가졌을까요? 바로 그렇죠. 왜 그러냐면 아인슈타인은 광속도 불변의 원리라고 하는 걸 자기의 특수상대성 이론으로 쓸 때 이거를 제1의 원리로 이렇게 삼았어요. 제1의 원리로 삼았는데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두 물체 사이의 힘이 즉각적으로 전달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광속도 불변의 원리라고 하는 거는 뭔가 잘못된 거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 여기 거리가 있기 때문에 두 물체 사이에 힘이 작동을 하려고 하면은 이 거리가 빛을 통과하는 만큼의 시간이 걸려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어떤 차이점이냐면 첫 번째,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지구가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이렇게 생각하면 예를 하나 들게요. 지금부터 머릿속으로 사고 실험을 해요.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태양을 하나 만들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은 지구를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틀림없이 이렇게 여기가 태양이고 여기가 태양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게 빨간 색깔 공을 들까요? 이게 우리가 지구라고 생각을 하면은 태양 주위를 지구가 이렇게 돌고 있을 거예요. 구심력을 받아서 돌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한 바퀴 돌면 이게 1년인 거잖아요. 이렇게 돌고 있을 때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갑자기 태양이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태양이 사라졌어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어떤 현상이? 그렇죠? 이쪽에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으로 생각을 하면은 태양이 딱 없어지는 순간 지구는 곧바로 태양이 없어졌다라고 하는 거를 알고 얘는 곧바로 등속 직선 운동으로 튀어나갈 거예요. 그렇죠? 태양이 없어지자마자 동시에. 그런데 여기에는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을 보면 그렇게 못 움직여요. 왜 그러냐면 태양부터 지구까지 거리가 1억 5천만 킬로이기 때문에 태양이 없어졌다라고 하는 그 정보가 여기서 힘이 정보예요. 그 정보가 지구까지 도달하는 데는 1억 5천만 킬로미터를 이게 광속도가 불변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빛속도로 나눠준 것만큼 후에 지구는 태양이 없어졌다라고 하는 거를 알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이 여기서 딱 사라지더라도 지구는 똑같이 원궤도를 돌다가 그러니까 나눈 값 대강 8분 23초 정도 후에, 그러니까 태양으로부터 지구까지 정보가 날라오는 시간이 그 정도로 걸리니까 그 후에 원운동을 하다가 그 후부터 등속 직선 운동으로 튀어나가게 되어져 있어요. 바로 이렇게 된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도대체 어느 쪽에 맞을까요? 바로 이 문제가 빠졌던 거예요. 이 문제가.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이해 갔죠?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 여기는 아인슈타인은 어떻게 할 수밖에 없겠어요? 그렇죠. 바로 여기에 합당한 새로운 이론을 이렇게 만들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은 먼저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들을 해둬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배경은 이해가 갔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내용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들을 지금부터 한번 해보세요. 여기까지 나름대로 정리들을 해보세요. 그러면 저는 이제 어떤 걸 설명한다고요? 그렇죠. 여기에서 제일 중요했던 생각, 등가 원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또 하나 에딩턴이 했던 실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뉴턴과 그리고 여기는 아인슈타인의 두 분의 생각을 비교를 해서 아, 왜 새로운 이론이 필요했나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야 돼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나름대로 정리들을 해보세요. 저는 이제 등가 원리 그리고 에딩턴 실험에 대해서 설명할 준비를 할게요.